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삼일 오후 김경국티비 시작하겠습니다. 민주당이 많이 다급해졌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뭐 제대로 되는 것이라고는 한 가지도 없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슈퍼위크는 사법주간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 슈퍼위크가 예상되기로는 지금 거의 전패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급해진 민주당이 천막 당사를 들고 나왔는데 천막, 천막 당사 역시 꼼수에 불과하다, 이 말씀 드릴까 합니다. 아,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일 오전 선고되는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안 심판의 경우 일각에서는 헌법재판소의 정치적 판단으로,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각하 내지 기각시키기 위해서 어, 어, 한덕수 총리의 탄핵안을 인용시키지 않겠느냐, 그런 전망도 내놓고 있기는 합니다만 그런 전망은 민주당으로서는 달갑지 않은 전망이겠죠. 특히 어제 집회 실패는 어, 탄핵 반대 집회에 압도, 압도당했던 측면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선고를 앞둔 아, 세과시라는 그런 측면에서도 완전히 실패했다는 점에서 이재명으로서는 훨씬 그 부분이 훨씬 더 뼈가 뼈아픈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재명이 어제 집회 내내 똥 씹은 표정으로 앉아 있었던 것도 아마 자기 항소심 선고에 따른 걱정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다급해진 민주당과 이재명이 오늘 꺼내든 카드가 광화문에 천막 당사를 설치하겠다, 내일부터 그래서 어, 천막 당사에서 업무를 어, 보겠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박찬대는 오늘 국회 기자간담회를 통해서 민주당은 내일부터 광화문에 천막 당사를 설치해 운영하겠다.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파면을 선고할 때까지 민주당은 광장에서 국민과 함께 싸우겠다고 말했습니다. 광화문 천막 당사를 내란 수괴 파면과 대한민국 정상화의 거점으로 삼을 것이다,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박찬대는 국회 회의 때를 제외하고는 천막 당사에서 상주하겠다고 밝혔고, 당장 내일 오전 현판식을 갖고 최고위원회의와 원내대책회의, 정책조정회의 등을 천막 당사에서 열겠다고도 밝혔습니다. 우선 광화문은 서울 시민의 공간입니다. 그런 공간에 천막 당사를 설치한다는 것은 불법 건조물입니다. 서울시에서 단호하게 대응해야 될 것입니다. 박찬대는 천막 당사 설치의 명분으로 헌법재판소 선고가 늦어지면서 국민의 불안과 사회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데 헌법 수호기관으로서 헌법재판소가 책임있게 이 혼란을 끝내야 되며 그 혼란을 끝내도록 민주당에서 압박하기 위해서 천막당사를 치게 됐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천막당사 설치가 과연 박찬대의 말처럼 헌법재판소를 압박하기 위한 것일까요? 그런 의미도 없지는 않겠지만 사실은 이재명의 항소심 선고 이후에도 이재명이 실권을 놓치지 않기 위한 것이라고 봐야 될 것입니다. 말하자면 당내 위기감을 증폭시켜서 이재명을 중심으로 당내 결속을 다지기 위한 그런 전략이라고 할 수 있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상태대로라면 이재명은 내일 한덕수 총리에 대한 탄핵안이 기각되고 뭐 설령 인용된다고 하더라도 이재명에게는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어쨌거나 한 총리의 탄핵안이 기각되고 수요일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유죄가 선고되면 이재명은 이제 정치적 미래가 극히 불투명해집니다. 만약 윤 대통령의 탄핵안이 기각이나 각하된다면 이재명은 그 순간에, 그 순간에 사실상 정치 생명이 끊어지게 됩니다. 헌법 소원을 기대하겠지만 현재의 헌법재판소 구도에서는 위헌 판정을 받아낼 수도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이 지연되는 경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이재명은 윤 대통령의 탄핵안이 그렇게 빨리 선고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선거법 위반 항소심 재판에서 유죄, 유죄를 선고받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가 내려지는 그 사이 그 기간 동안 소속 국회의원들에게 최대한 위기감을 불어넣기 위해서 천막 당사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항소심에서 유죄가 선고되면 비명계의 파상 공격이 예상되는데 천막 당사를 설치해서 비상시국으로 당을 운영해 나가면 비명계들의 초반 기세를 피해갈 수 있다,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천막 당사를 설치해서 당을 비상체제로 운영하게 되면 이재명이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게 되더라도 외부의 위협에 맞서야 한다, 이런 명분으로 내부 불만을 눌러보겠다, 그런 의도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당이 위기 상황인데 당대표를 공격하는 것은 적군과 전쟁 중에 내부 총질을 하는 것이다, 이런 분위기를 다잡아 나가기 위해서가 아니냐는 것입니다. 천막을 치고 거리로 나서는 것은 항소심 선고를 앞둔 상황에서의 사법부에 대한 시위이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천막당사 운영을 놓고 이재명이 지금 선거법 위반에서 위반 혐의로 최종적으로 유죄가 확정되면 민주당은 사백삼십사억 원을 국고에 반납해야 되죠. 국고에 반납을 하려면 아마도 지금 당사를 팔아야 될 것입니다. 당사를 팔아야 될 것이고, 그래서 미리 예행 연습을 하는 것이 아니냐, 뭐 그런 비아냥 섞인 조롱, 조롱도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광화문 천막은 사실상 마지막 카드를 꺼내든 것이, 것이지만 말 그대로 쇼일 뿐입니다. 국민들은 민주당의 진정성을 인정해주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이제 더 이상은 민주당이 뭘 한다고 하더라도 믿어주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당장 민주당이 발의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안만 해도 그렇습니다. 본회의 일정상 이번 주 탄핵안이 국회를 통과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주 확정된 지금 본회의 일정은 이십칠 일 하루뿐입니다. 탄핵안은 본회의 보고한 뒤에 스물네 시간 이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다시 한번 본회의를 열어서 표결을, 표결하는 방식으로 처리됩니다. 그런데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선고, 또 이재명의 항소심 선고가 지금 확, 날짜가 이십사 일, 이십육 일 각각 확정돼 있죠. 그리고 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선고가 이십팔 일 있을 수도, 어, 있을, 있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상황에서 본회의 일정을 추가로 잡기는 어렵다, 이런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의 선택에 따라서 본회의를 물론 뭐 추가로 소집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국회의장이 서른 번째, 서른 번째 탄핵에 오히려 앞장선다, 그런 비판을 받고 싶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원식이 아마 앞장서서 본회의를 소집할 가능성은 그렇게 높지 않아 보입니다. 일단 이십칠 일 본회의에서 보고한 이후 법사위에서 청문회를 개최하는 그런 방안도 있습니다. 그런 방안도 있지만 법사위로까지 또 가져가게 되면 오히려 비판 여론만 증폭시킬 것이다, 그런 의견이 지배적이기도 합니다.
특히 한 총리에 대한 탄핵안이 기각되거나 각하되면 결국 경제부총리를 탄핵하는 것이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가뜩이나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민주당이 오히려 경제를 망치려고 한다. 그런 부담을 가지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계산을 해봐도 최 대행에 대한 탄핵은 득보다는 실이 훨씬 크다는 지적이 당내에서도 잦아들지 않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민주당은 열흘에 한 번꼴로 지금 탄핵안을 남발하고 있는데, 이렇게 탄핵을 남발하고 있는 것이 이재명 한 사람을 위한 것이라는 것을 모르는 국민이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이 언제까지 탄핵을 밀어붙일 수 있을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아마 이재명이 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으면 더 이상 탄핵을 추진할 동력도 남아있지 않게 될 것입니다. 민주당은 이 같은 잦은 탄핵 남발에 대해서 이재명에게 정계를 은퇴해라 이런 주문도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 나왔으면 더 좋았겠지만 국민의힘 안철수 의원이 포문을 열었습니다. 안철수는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재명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혼돈으로 몰아넣고 있다. 오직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를 위한 목적밖에 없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 대통령이 되려는 것이냐. 아, 이제 그만하고 정계를 은퇴해라고 촉구했습니다. 안철수는 윤석열 정권 들어서 무려 서른 번의 탄핵안을 남발해서 정부를 마비시키고도 이재명은 전혀 부끄러움이 없다. 나라가 혼란스러워도 이재명만 대통령이 되면 된다는 것이냐? 국민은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의 도구밖에 안 된다는 말이냐? 이렇게 힐난했습니다. 안철수는 또 민주당은 대한민국과 자유민주주의 체제 파괴 세력, 체제 전복 세력이라고 불려도 지나침이 없다. 아, 이재명은 이미 전과사범의 범죄자이며 열두 개의 범죄 혐의자다. 열두 개의 혐의에 대한 법적 판단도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대선에 출마한다는 것은 민주주의의 기본 정신을 정면으로 반하는 것으로 헌법 유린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도 좀 이 답답한 사람이 지금 마치 조기 대선 실시가 기정사실화된 것처럼 그렇게 지금 이렇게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 지지자들에게 안철수가 욕을 먹고 있는 것이죠. 이 와중에도 이재명은 거짓말을 일삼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어제 담양군수 재선거 후보 지원 연설을 통해서 지난 총선에서도 무슨 비명행사, 친명횡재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철저하게 다 경선시켜서 그것도 누구 편들어 가지고 장난치는 것 안 하고 예외 없이 반드시 양자 경선을 시켜서 과반수 득표한 사람을 후보로 인준했다고 주장하면서 비명행사 논란을 일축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겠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은 또 무슨 장난을 쳐가지고 공천을 했다는 등 하는 얘기가 있는 모양인데 그것은 이재명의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는 것이라고도 말했습니다. 아, 이재명에게 자존심이 있었습니까? 이재명에게도 자존심이 남아있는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이재명이 자기 말 맞다는 무슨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담양 군민 전체를 향해서 또 사기를 치고 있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아, 이재명의 거짓말 주머니는 정말로 해도 해도 끝이 없이 나오는 화수분인 것 같습니다. 국민들을 상대로 저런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